음, 안녕하십니까, 박진식입니다. 음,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? 오늘은 음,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육 일 토요일입니다. 음, 제가 오늘은 조금 큰 패드를 이렇게 좀 들고 찍고 있는데 조금 뭐 화면은 이렇게 좀 크게 나오는 것 같은데 조금 예, 좀 이해하시고, 이게 고정 장치를 오늘 또 아직 못 구해가지고 하여튼 좀 빠른 시간 내에 구하기로 하고, 어, 제가 먼저 좀 출석을 좀, 음, 출석보다도 여러분들 그 이름을 한번 불러도 여정기 씨, 여정기, 그리고 차훈, 좀 뭐가 이렇게 깨끗하게 조금 이게 좀 거리가 이렇게 이 정도는 돼. 이영광님, 그리고 김동영님, 송태영님, 김문영 학생대표님, 안수현님, 홍숙한님, 음, 한 주간 잘 계셨습니까? 하여튼 저도 음, 지난주에 일산의 한국시설안전공단 그 정밀안전 점검 진단 심의를 하루 종일 하고 좀 피곤했습니다. 그리고 뭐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현대건설 흙막이에 대한 어떤 그런 문제점들 답변 왔는 것도 보고, 지하안전평가 또 심의도 있고 해서, 그리고 또 강의도 좀 준비한다고 하고 있고, 지금 일단 그 이제 뭐 추석도 다가오고 하는데 지금 많은 시간이 또 벌써 생각해 보면은 구월 달도 다 가고 이렇게 하루하루 시간이 빨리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? 하여튼 어, 지금 제 고민은 어, 가장 중요한 전단 개념을 오늘은 일단은 그 좀 고민하고 있는 게 전단을 바로 들어가서 음, 좀 해야 될 건지, 또 그런 부분들, 그리고 이제 중간고사 지나고 기말고사까지 어, 압밀 투수까지 좀 할 건지, 아니면은 조금 한 가지라도 제가 쭉 해왔던 것처럼 좀 뭐 이것저것 어떤 개념 위주로 그리고 수식 위주로 그렇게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, 어, 그래서 지금 그, 음, 하여튼 여러분들 강조하고 싶은 거는 그 책이라든가 어떤 지반 관련 아니면은 뭐 어떤 실무에 어떤 설계하시는 분들 항상 그 저도 보고서 같은 거 할 때 항상 수식 위주로 이렇게 점검하시고 좀 그렇게 해가지고 어 문제점을 이해하고 해석하고 그런 능력이 좀 많이 배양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일단 하여튼 제 강의는 일단은 그 전단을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아, 그, 저 모아 서클을 어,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가장 기본적인 것이 원의 성질, 원. 원의 기본 방 x 마이너스 c, c 제곱 플러스 y 제곱 equal r 제곱, 중심이 c고 반지름이 r인 그런 원을 그 원의 성질을 이용해서 모아 서클을 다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. 그 공식을 유도하고 하는 게 아니고 하여튼 그런 극점 개념하고 모아 circle stress equation을 이용하는 거, 그것들을 하기 위한 전초 단계로서 그 원의 성질을 제가 그 피피티를 나눠드렸는데 하여튼 그 원의 공식 관련해서 조금 설명드리고 어 지금 음 뭐 그렇게 하고 어 하여튼 중간고사 때는 뭐 제가 일단 출제는 그 전 그 모아 서클을 본격적으로 좀 제시하지는 않았는데 일단 원의 성질 그런 것들 그냥 집에서 풀어보시면 좋을 정도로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시고, 하여튼 시험이라든가 뭐 숙제 이런 건 너무 그 신경 쓰지는 마시고, 물론 이제 채점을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건 있는데 하여튼 여기저기 좀 많이 고민하고 그렇게 해서 좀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어요. 좀 제가 들고 있다 보니까 좀 흔들리고 하는 그런 거 좀 있는데 좀. 자, 그러면은 어, 오늘 일단 원의 성질을 지난 시간에 있었던 걸 좀 간단하게 정리하고 어, 모아 서클에 아 이런 것들 공부한다 하고 하여튼 오늘 그 원의 성질 중학교 때 배웠던 그런 개념들을 다시 한번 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어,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일단은 그 미분의 개념을 제가 그 지난 학기에 이런 걸 숙제도 내고 했는데 어, 미분, differentiate, 미분을 한다는 것은 어떤 그 물론 이제 어떤 우리 고등학교 수학에서 극한 값을 어, 계산해서 어떤 함수가 어떤 한 점의 어떤 접선의 기울기로 가져가는 어떤 변화율을 따지는 뭐 그런 개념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것들 우리 역학에서 어떤 문제를 이제 우리가 고려해 봤을 때 제가 나- 나눠드린 노트를 한번 보면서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면은 우리가 이런 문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있다고 했을 때 이제 그 그림같이 물 무게 W인 물체의 마찰 계수, 바닥의 마찰 계수가 뮤, 물체의 자중이 W 뭐 이런 물체가 있을 때 이것을 어떤 각도 P로 당길 때 음, 이 각도가 얼마일 때 가장 작은 힘으로 이 물체를 당길 수 있느냐, 이런 개념이거든요. 이런 문제이거든요. 영 도부터 구십 도는 당겨버리면 들어 올려지는 거고, 하여튼 마찰면을 따라서 어떤 각도로 당겼을 때 P라는 힘을 당길 때 힘이 가장 적게 드느냐, 뭐 이런 문제입니다. 그 일단은 우리가 그 정역학 시간에 배웠던 힘의 평형 조건을 이용해서 X, Y 이렇게 Cartesian 직교좌표계에서 P를 중심으로 힘을 분할하게 되면은 피타고라스 정리 또는 삼각함수의 성질에 따라서 X축은 P 코사인 세타, 이걸 이렇게 이렇게 들고 X equal 음, X가 P, P 코사인 세타, 일단 어, Y는 또 P 사인 세타가 되고 어, 이렇게 되고 이런데, 이제 또 반대 방향으로 물체의 하여튼 물체는 이제 지구 중력을 통해서 W가 작용을 하고 있고, 그 물체를 끄는 반대 방향으로 항상 작용하는 것이 마찰력인데, 물체를 물체의 무게에 대해서 수직 항력 N이 작용하지 않습니까? 그 수직 항력의 직각 그리고 물체 끄는 반대 방향으로 mu n이 마찰력이 생기는 거죠. 마이너스 X 방향으로. 자, 그렇게 해서 힘을 분할하게 되면 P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mu n P 사인 세타 X 그리고 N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힘의 평형 조건식 시그마 fx equal 제로, 플러스 방향으로 가는 아 x축 플러스 방향을 힘의 플러스를 했으면은 플러스를 하게 sign convention을 정하게 되면은 어, 왼쪽 mu n은 p 코사인 x고 뭐 그 x 방향 그게 다고, 시그마 f equal y 위로 방 위로 향하는 힘을 플러스 하면은 n 플러스 p 사인 x 마이너스 w는 제로니까 우측으로 w w는 아 n 플러스 p 사인 x는 w가 되죠. 그러므로 n은 w 마이너스 p 사인 x가 되죠. 이 수직 항력이라는 것이. 그럼 일, 이식에서 보게 되면은 음, mu n 일식에서 mu n, n은 이식에서 구한 w 마이너스 p 사인 세타를 넣고 남는 것은 우측의 일식에서 p 코사인 x가 돼요. 자, 여기.